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제주도 일대와 남해안 인근에 현재 풍랑특보가 지속 중입니다. 거친 해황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고요. 게다가 당분간 강한 너울도 함께 유입되겠는데요. 해안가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등 서해안 인근에는 잔잔한 바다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곳곳에 심상치 않은 해황도 보입니다. 부산과 모슬포에서는 물결이 1.4m까지 높게 일겠고요. 포항은 바람도 초속 12m로 웃도는 등 해상활동에 다소 어려움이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바다 상황 CCTV로 함께 보시죠. 부산 조위관측소입니다. 하늘은 맑게 개어있지만 바다는 잔뜩 심술을 부리겠습니다. 1.4m 정도의 높은 물결에 초속 11m로 웃도는 강한 바람이 동반되겠습니다. 포항에서도 마찬가지로 거친 해황이 예상되는데요. 강한 바람으로 인해 물결이 빠르게 흐르고 있는 모습이고요. 파고도 1.5m를 웃돌겠습니다. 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인천에서는 매우 평화로운 바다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날도 맑고 바람과 물결도 안정적이겠습니다. 편안하게 해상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조석정보입니다. 인천에서는 오전 9시 이후 고조와 저조가 각각 한 번씩 나타나겠습니다. 먼저 오후 3시경 103cm로 저조가 나타나겠고요. 약 6시간 뒤인 오후 9시경에는 829cm까지 해수면이 높아지겠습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입니다. 맹골수도에서는 오전 9시 이후 총 3번의 최강유속이 발생하겠습니다. 이 중 가장 빠른 때는 오전 9시 20분경으로 세기는 4.7노트, 방향은 남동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상 CCTV였습니다.